동감합니다. 김동규 동명대 교수 페이스북 글. 사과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비는 행위다. 사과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비는 행위다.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조국 사태에 대한 사과를 하겠다 한다. 웃기고도 슬픈 해프닝이다. 조국 사태에 대한 사과를 하겠다. 세 가지만 말한다. 1. 우선적으로 당신은 사과의 주체가 될 수 없다. 만보를 양보해서 사과를 하더라도 조국이 해야지 왜 당신이 나서는가. 세상에 뜬금없는 오지랖이다. 2. 조국 사태가 아니라 검찰의 난이다. 검찰 쿠데타이다. 검찰개혁에 앞장선 특정인과 그 가족을 사냥하기 위해 검찰, 언론, 수구정당의 대한민국 극우 세력이, 극우 과두 세력이 일으킨 치밀하고 계획적인 반란이라는 뜻이다. 3. 누군가가 책을 썼다고 공당의 대표가 그것도 대리사과를 하는 이 황당한 진행 뒤에 무엇이 있는가. 특정인 거명을 통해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는 당신의 어두운 계산이 깔려있다고 나는 판단한다.